겹치냐면요, 재밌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너무 많이 까먹었네. 자, 이렇게 겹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컨트롤 하면 이런 식으로 포개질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포개질 수가 있는데, 이걸 또 요로 해서 얘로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겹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건 힘내! 얘를 이렇게 한 점으로 만들어 주면 한 점으로 에이씨, 아, 아닙니다. 이렇게 한 점으로 모여주면 이렇게 burrow를 하면 이렇게 이쁘게 포개어져요. 아주 강력한 딜량을 해서, 네, 엉덩이를, 아니 아무튼 잘 때려줍니다. 네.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에헴! 자, 이렇게 하면 서로 힐되고 컨트롤 좀 해야겠네. 얘를 이렇게, 얘 같은 경우는요, burrow라면요 체력이 빨리 찹니다. 이렇게 숨어 있으면 그 체력이 낮을 때 burrow하면 아주 좋은 부분이죠.
14, 13,
꼬이지 않게. 이거 4번, 이거 3번.
9, 8, 7, 6, 5, 4, 3, 2, 1.
얘는 어차피 죽어야겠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한번 잘 막아보겠습니다. 어이구, 이게 토르 앞에서 몸빵하고 있죠. 보라준은 지금 저희가 이 애들이 못 움직인단 말이에요. 딴 데로 못 가요. 근데 보라준이나 과학선 같은 거는 과학선 위로 넘어갈 수 있고요. 보라준은 곧 보시면 나오는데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이뻥. 호카파님 반갑습니다. 저 스타트 제라는데 저 광전사막기죠? 네, 그렇습니다. 윙윙윙 부머 드래곤 맞나? 부머 브레이커? 잠시만요. 저 다음 턴이거든요. 큰일 났네. 안녕? 안녕? 이제 몰려옵니다. 그놈들이 온다! 아이고, 야, 무섭다, 씨. 큰일 났다. 체력이 안 보이네, 근데. 자, 이렇게 보호막 듣고 체력도 하고 있고 잘 채워주고 있죠. 자, 회복도 해주고요. 아주 잘 버티고 있죠. 아주 개꿀인 부분이죠. 자, 회복해주고, 이건 이곤이 알아서 버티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바로 burrow 해야 되는데 못했네. 제기가 망했다. 자, 얘는 burrow 하고요. 자, 이곤 체력이 없네요, 이제. 이곤이란 건 저 힐러인데요. 혼자서 아주 그냥 잘 때리고 있죠. 조금 더 할 수 있어요.
버텨줍시다. 자, 빨리 올라가야 돼요. 빨리 올라와야지 얘가 안 죽어요. 자, 다시. 아이고, 바로 못했어. 형아 쩔어? 찬양해! 넌 내 거임. 찡긋! 반가이. 이렇게 해서 400kill 정도 잡았네요. 300kill인가? 그리고 여기는 뒤에는 짤짤이 분은 아주 짤짤이 많이 잡아서 킬수 많이 했죠. 무슨 게임이에요? 네, 디펜스 게임입니다. StarCraft2 유즈맵이죠.
잘하셨습니다.
<laughs> 선 넘네. 자, 이렇게 애들 뽑았는데요. 얘 같은 애들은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갈 수가 있어요. 휘리리 뽕! 휘리리 뽕! 이렇게 말이죠. 자, 그리고 특수를 뽑아봅시다! 아, 이거 좋아요. 이거 멀리까지 쏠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 멀리. 이렇게 이렇게 멀리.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laughs> 와, 대박. 저 엄청 좋은 거거든요.
전투가 기다린다.
근데 무섭겠다, 쟤들. 하시고 여기 겹일걸요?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솔직히. 언제적이야? 자, 이거 한번 써줘야겠구만. 용님 게임 추천 해주시나요? 나중에 해볼게요. 좀고 변신 휘리리 꽁! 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자, 이거는 싯흐. <laughs>
말하시오, 집행관.
냉? 외유? 산호라면 방, 법, 디버프. 아, 여기 위험해 보인다. 그냥 안전제일. 예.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20,
여기 하나 더 지어야 버틸걸요?
17, 16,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보? 저거 올킬인데 까비. 치킨 한 마리밖에 없어요? 아, 아쉽겠네요. 잭팟님이 스타크래프트를 획득했다. We'll be back. 정보 휘리리 뻥?
소환 성공.
지금 몇 분 계시는 거야? 제가 그건 안 보이네.
말아라.
아, 보인다. 10명? 신청에 시청하시는 10분 감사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채팅창 어떻게 띄우는 거야, 근데? 아, 이거 봐야지. 오, 봐봐요. 지금 컨트롤 하는 거죠, 이거? 뿌양! 방귀 뿡! 오, 완전 멋있어. 오. 공중! 스카이 펑펑! 얘 세거든요. 오이씨. <laughs> 대박. 이뻥! 자, 여기서 피 빨고 또 한 방 더 쓰려고 하는데, 이제 슬슬 이제 주님 곁으로 갈 시간인데 내가 이거 스킬 안 썼구나. 야, 뭐야! 지금 이렇게 스킬을 멀리서 쓸 수 있어요. 여기 있거든요. 레이저 공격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쏠 수 있나, 지금? 아, 이거 가까워야 되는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아, 충전구나. 에너지를 200%로 충전. 난 안 되네. 이거 분열기 폭파. 시공의 폭파! 오, 안 옮겼네?
앞으로.
뭐 승천자 이동되네요. 자, 덤벼 이것들아. 덤벼 이것들아! 아, 도망갔죠. 네.
우리의 정신은
<laughs> 저희 시간을 거슬리는 게 건물을 거슬리고. 빠세! 이야! 유령 왜 핵 안 쓰냐? 핵! 핵!
시스템 이상.
잠깐만. 와, 타이밍 대박이다. 오, 핵다리! 핵 굴러가유! 바지 지렸. 자, 이제 여기 막아줘야죠. 이렇게 달려서 이렇게 가면 이렇게 반각이 돼요, 반각. 네. 그리고 취소해주고. 자, 아르테미스 아주 좋죠? 그 다음 여기서 야! 짤짤이 먹어주고요. 네. 여기서 수혜하고 있죠, 애들. 자, 다시 달려주고요. 휘리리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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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 죽을 뻔했죠. 어이구, 이제 취소 안 가면 죽어요. 여기서 기지개 피기! 예, 이렇게 기지개도 핍니다. 이게 두 개 나오죠.
너 왜 안 들어가? 빨리 들어가, 마! 예, 이렇게 한 거죠. 팀플레이. 어? 나 뭐 한 거지? 협동게임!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죄송합니다. <laughs> 나 지금 뭐 한 게? 응아샷 go go! 자, 이제 그럼 혼종, 이 혼종 아이로 스킬을 욕을 써보겠습니다. 바로 여기다 말이죠. 야! 응, 죽음. 아주 개꿀인 부분이죠. 끼?
잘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혼자 좋다고 끼하고 있죠? 아, 아니죠. 하, 이거 망했네. 자, 드디어 한번 겹치기를 한번 쓸 수 있겠네요.
반갑습니다, 사령관.
자, 얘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똥을 쌀 수 있어요. 뿌직, 뿌직! 자, 이렇게 하면요, 아주 좋은 부분이죠. 점막도 생성할 수 있고요. 이렇게. 똥 쌌죠? 네. 피똥 싼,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뭐 하는 거야. 대박. 종합게임 감사합니다. 맞아요, 재밌네요. 아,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아까 못한 거 드디어 한다. 탱크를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빠져나가지 마. 아하. 아우, 손가락이 굳었나 보네요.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자, 이걸 이렇게 한편에 겹치잖아요? 얘는 이거 뚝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됐나? 됐다. <laughs> 히힝, 히힝, 히힝. 역시 대잭. 테크노! 띠띠르뜨뜨 스킬 쓰면 밀리나? 자, 스킬 쓰면 밀리니 테스트 해보죠. 호잇, 호잇! 안 밀리네, 개꿀. 자, 이렇게 겹치면 돼요. 제가 한때는 이 게임에서 한 획을 그었습니다. 한때. 예, 지금은 이제, 가면 퇴물 소유겠죠? <coughs> 너무 슬픈 부분이고요. <laughs> 퇴물이. 자, 이거 어떻게 쓰냐면요. 그냥 공중은 이동되잖아요. 그러면, 아, 얘는 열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자, 여기서
화면 잡혔습니다.
잠시만요. 조금.
명령을 주십시오.
잠시만 시간을 주세요.
알겠습니다, 사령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저기 위에 뚫려 있어요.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이다. 화면 잡혔습니다.
상관없나? 자, 여기서 이렇게 이걸 쏘면요. 포로로! 여기 뭐가 나오잖아요. 요놈들을 이렇게 후악 달려가면 돼요. 앞으로. 이야! 얘네들은 이제 시간이 이제 22초 그리고 21초 이런 식이라 얘를 앞까지 달려가서 시간 남아있죠? 시간 남아있죠? 그럼 이제 가서 이렇게 가잖아요. 지금 도착했죠? 도착했죠? 아직 시간 남았죠? 그럼 이렇게 한 대 톡 치고 이제 죽는 거예요. 아주 개꿀인 부분이죠.
아니 실제로 이게 효율이 좋아요. 써보면 좋아요. 써보면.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10.
지금은 구져 보이지만. 잠깐만, 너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까먹었다. 죄송해요. <laughs> 까먹었다. 치매라. 까먹었죠. 네. 자, 1번, 2번 헷갈리면 안 되죠. 움직이는 순간 다 터지거든요.
화면 잡혔습니다.
자, 갑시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자, 이렇게. 와. 자, 이렇게 저는 이제 독을 깔고, 얘는 이제 느려지는 독하고, 이제 독 3중 세트에다가 이제 번개 지지미까지 한 다음에 요놈의 스플래시 데미지까지 하면은 이렇게 애들이 다 녹아요. 거기다가 아크메이지, 얘는 또 아까 그 보라준처럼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셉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좀 쌓이면 쓰죠. 여기까지면 여기만 써도, 얘한테 쓴 거 맞지? 자, 일단 여기만 쓰죠. 여기면 몰리니까. 여기 위로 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만 쓸게요. 자, 요런 식으로 쓰고 있죠. 자, 오오오, 뚫렸다, 씨. 자, 뚫렸으면 이제 슬슬, 아, 나 이거 안 뽑았는데. 아, 까먹었어. 하다 보니까 까먹었네. 이게 치매가 좀 위험하죠, 이게. 야, 빨리 달려마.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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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 아크메이지는 이렇게 뒤로 가서 싸울 수 있어요. 아까 보면 유성 떨어졌죠? Meteor Storm! 얘가 쓴 겁니다. 스똥 아닙니다. 스톰입니다. 자, 요 아이를 여기 가운데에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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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이죠. 여기서 이렇게 독 걸면 돼요. 네, 아주 신컨? 아주 멋있죠? 옛날에 잘 안 됐는데. 이제 그 막는 거 없어졌나? 자, 여기 부활되죠? 그냥 넘어가지네. 아이고, 그냥 뻘짓거렸네. 자, 그냥 넘어갑시다. 자, 옛날에 이거 가운데 들어간 게 스킬이었거든요. 이젠 그냥 되네요. 자, 파수기 만화 없네. 방금 슬슬 주님 곁으로 갈 시간이니까 슬슬 헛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냥 앞으로 달려. 얘는 죽겠네, 이제. 끝났어, 끝났어. 얘는 글렀어, 이제. 응, 다음 생에. 자, 그럼 여기 가서 얘를 싫어. 뭐, 아르테미스 왜 안 왔냐고. 자, 이렇게 가서. 자, 갑시다. 이제 거의 막바지에 왔네요. 큰일 났네. 벌써 막바지야, 이거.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거든요. 이거 막으면 이겨요. 자, 잘 때려주고요. 저거는 환상이라 데미지가 없습니다. 저 파란 색깔은. 네, 저 왜 쓴지 모르겠네, 저도. 자, 이렇게. 자, 독 걸고, 회복 걸고. 난리 브루스 한번 쳐주고요. 그리고 또 한번 공중 한번 뽑아주면, 어디 갔냐, 너. 자, 얘네들 일로 일로 보내주죠. 지원 사격. 제 쪽으로 오면 답 없거든요. 예, 전 지금 노답인 상태랑, 아르테미스 위험하다.
자, 아래에서 기지개 한번 비고! 아, 아류겐! 아, 죄송합니다. 네. 타게임 바로 했네요. 아, 같은 팀 죽여주고요. 끝났네. 죽어라! 펑! 아, 아파, 아파. 네, 깔끔하게 킬했네요. 킬수 1, 2 했습니다. 애국가 부르기 이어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하루고 닳도록. 죄송합니다. 네, 레카님 반가워요. 그만할까? 네, 스탄 여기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데스노트 추리 심리 이런 거는 방송 나가면은 네, 유튜브 정지 먹어. 조심해야 돼요. 자, 솔직히 뭐 딴 거 더 하고 싶은데 솔직히 이 광장